오늘 우리는 십자가에서 고난당하신 예수님을 바라보는 고난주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사순절이 사십 일 동안 이어지면서 마지막 한 주는 고난주간으로 보내는데, 교회 전통에 의하면 바로 부활절 그 오기 전 한 주 기간을 고난주일로 보냅니다. 예수님은 예루살렘에 겸손히 나귀를 타고 입성하십니다. 많은 사람들은 그 예수님 앞에 호산나를 외치며 우리를 구원하소서, 우리를 구원하소서 찬양하며 예수님을 환호했습니다. 그러면서 그들의 손에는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며 환호했습니다. 그래서 이 주간을 고난주간이라고 부르기도 하고 또한 종려주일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이 고난주간을 맞이해서 우리는 특별 집회를 마련하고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 교회는 이제 이번 주 수요일부터 삼 일간 저녁 일곱 시 삼십 분부터 특별 집회를 갖는데요. 수요일에는 손세영 목사님께서 인도해 주시고, 목요일에는 김순조 목사님께서 인도해 주시고, 마지막 금요일은 성금요 예배로 드리게 됩니다. 성찬예식과 함께 드리는 성금요 예식에 여러분이 참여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수요일, 목요일, 금요일 삼 일간에 걸쳐서 집회가 이어지는데요. 우리 성도님들이 적극적으로 참여하시기를 바랍니다. 항존직은 물론이고 모든 성도님들이 시간을 내어서 정말 힘을 다해서 참석하십시오. 참여하는 만큼 은혜는 여러분에게 풍성할 것입니다. 우리 온 성도님들이 참여함으로 풍성한 은혜가 되리라 믿습니다. 저희들은 고난주간을 맞으면서 예수님의 십자가를 바라보기를 원합니다. 주 달려 죽으신 십자가. 예수님께서 참 십자가에 달려 죽으십니다. 이 십자가는 그저 장식품이 아니라 주님께서 고난받으신 바로 고난의 십자가인 것입니다. 독일의 십오 세기 화가였던 그루네발트는 다음과 같은 그림을 그렸지요. 우리 화면을 통해서 잠깐 보시면 여러분은 이 십자가를 한 번 정도 보았을 것입니다. 바로 저 십자가 달리신 예수님의 모습인데요. 로마 시민권자는 아무리 극악한 범죄를 지었을지라도 십자가의 저 형벌을 참 시행하지 않았습니다. 이방인들이나 노예들에게 바로 저 십자가 형벌을 가했던 것이죠. 먼저 이 죄수를 십자가에 놓일 때는 옷을 다 벗깁니다. 다 발가벗긴 채, 그리고 가로형 나무에는 양손을 묶어요. 그리고 큰 대못을 손이나 혹은 손목에 박습니다. 그리고 세로형 나무에는 발을 포갭니다. 발을 포개어서 바로 그 발목에다가 십자가를, 아, 못을 박는 거죠. 그리고 이미 파두었던 그 구덩이에 그 십자가 형태를 한 그 죄수를 그 십자가에 못을 박고 그 구덩이에 그 십자가를 밀어 넣습니다. 그러는 동안 이 사람은요, 인간이 겪을 수 있는 어마어마한 고통을 그 형틀에서 당하는 거예요. 생명이 다할 때까지 극도의 그 고통을 느끼면서 사람이 말려서 죽게 되는 겁니다. 그것이 바로 십자가 사형입니다. 예수님께서 공생애 사역을 시작하시면서 이 세례를 받으셔요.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고자 이 요단강에 모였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세례를 받고 있는 가운데에 예수님이 그 요단강에 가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세례를 베푸는 바로 그 세례 요한이 예수님을 보자 다음과 같은 고백을 합니다. 그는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요한복음 일 장 이십구 절의 말씀이죠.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라고 고백하는 것이죠. 이 말은 무엇입니까? 예수님께서 바로 대속적 제물이 되어 주신다는 거예요. 이것을 세례 요한은 바로 그 예수님을 보자 성령에 의하여 깨달은 것입니다. 그래서 바로 그 예수님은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라는 거예요. 희생 제물로서 세상 죄를 지고 가는 바로 한 마리의 양과 같은 분, 그분이 바로 예수님이라는 것이죠.
속죄의 제물이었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이사야 오십 장은 이사야 선지자가 예수님 오시기 전 약 팔 세기, 그러니까 팔백 년 전에 활동했던 예언자인데, 그런 예수님에 대하여, 오실 메시아에 대하여 예언을 하고 있는데, 오실 메시아는 철저히 버림을 받는 메시아로 오신다는 겁니다. 본문 일 절의 말씀을 함께 보시겠습니다. 일 절 말씀 읽습니다. 우리가 전한 것을 누가 믿었느냐? 여호와의 팔이 누구에게 나타났느냐? 오실 메시아는 왕권을 가지고 세상을 통치하는 정치적 메시아가 아니라 오실 메시아는 철저히 고난받는 종으로 오신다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이사야가 보았던 고난받는 종으로서의 오시는 메시아였습니다. 먼저 그 메시아는 사람들로부터 버림받은 메시아인데 그는 흠모할 만한 아름다운 것이 없다는 것이에요. 자, 본문 이 절의 말씀입니다. 이 절 말씀을 함께 읽어봅니다. 그는 주 앞에서 자라나기를 연한 순 같고 마른 땅에서 나온 뿌리 같아서 고운 모양도 없고 풍채도 없은즉 우리가 보기에 흠모할 만한 아름다운 것이 없도다. 자, 예수님은 고난받는 종으로 오셨어요. 그는 고난받는 그 종으로 오셨기에 어디 흠모할 만한 곳이 없다는 거예요. 마치 연한 순처럼 겸손하여서 그의 모습은 아주 연약한 인간에 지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으로 오셨다는 것입니다. 흠없는 어린 양으로서 죄 없으신 분인데 죄인의 모습으로 죽어가는 그러한 모습인 것이죠. 당시 종교 지도자였던 대제사장은 예수님을 극도로 시기하였습니다. 그로 인하여서 예수님을 죽는 자리에 몰아넣는 거예요. 그리고 사람들을 선동합니다. 매수하고 선동하여서 그를 십자가에 못 박도록 군중몰이를 합니다. 그 가운데 빌라도가 이 판결을 앞두고 사람들과 신문하는데, 예수님과 함께 신문하는데, 자, 빌라도가 이런 대답을 합니다. 그러면 너희가 유대인의 왕이라 하는 이를 내가 어떻게 하랴? 내가 어떻게 하면 좋겠냐? 그러자 사람들은 소리칩니다. 그를 십자가에 못 박으소서. 그를 십자가에 못 박으소서. 그러면서 빌라도는 또 다른 극악한 죄인인 바라바를 앞에 세우면서 이 바라바를 십자가에 못 박는 것이 어떠냐는 것이죠. 그러나 군중들은 뭐라고 합니까? 아니라는 거예요. 더욱 소리질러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빌라도가 다음과 같은 이야기예요. 어찌미냐? 무슨 악한 일을 하였느냐? 그에게서 십자가에 못 박을 만큼 죄를 찾지 못하였노라. 군중들은 아주 화가 났습니다. 당신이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으지 않으면 당신은 가이사의 충신이 아니에요. 그러면서 십자가에 못 박으라는 겁니다. 빌라도가 어떻게 결정합니까? 빌라도가 무리에게 만족을 주고자 하여 바라바는 놓아주고 예수는 채찍질하고 십자가에 못 박히게 넘겨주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판결이 그렇게 난 거예요. 여러분, 이 판결의 모습, 재판의 모습은 완전히 엉터리입니다. 살인 강도는 특별 사면하고 빌라도의 말처럼 아무 죄 없는 예수님은 십자가에 처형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완벽한 죄인의 모습으로 십자가에서 죽임을 당하셨어요. 그 모습은 너무도 초라하고 비참했습니다. 그런데 누구를 위한 십자가냐 이 말이에요. 저와 여러분을 위한 십자가요. 바로 나 때문에 속죄의 어린 양으로 버려져야만 했습니다. 그러한 모습은 참으로 어리석은 모습이었습니다. 그러나 정말 어리석음입니까? 하나님의 아들로서 저와 여러분을 구원하기 위함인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어리석어 보이나 이것이 구원을 이루는 일이었다는 것이, 그에게는 흠모할 만한 아름다운 것이 없었도다. 바로 예수님은 그러한 모습으로 죽으신 것이죠. 두 번째 보면 세상은 예수님을 귀하게 여기지 않았다는 것이에요. 그런 모습으로 죽어간다는 것입니다. 자, 본문 삼 절 말씀입니다. 그는 멸시를 받아 사람들에게 버림받으며 간고를 많이 겪었으며 질고를 아는 자라 마치 사람들이 그에게서 얼굴을 가리는 것 같이 멸시를 당하였고 우리도 그를 귀히 여기지 아니하였도다. 여러분, 사람들은 예수님을 가리켜서 뭐라 했습니까? 저가 목수의 아들이 아니냐? 저는 배우지 못한 마리아의 아들이 아니냐? 나사렛에서 무슨, 무슨 선한 것이 날 수 있느냐? 사람들의 말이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요, 수많은 사람들로부터 배척당했어요. 당시 종교 지도자들, 이들은요, 하나님의 말씀을 읽는 자들이었고 그 말씀을 가르치는 자들이었어요. 그런데 어떠합니까? 종교 지도자들은 앞서서 예수님을 배척했습니다.
고향에 예수님께서 가셨을 때요, 고향 사람들은 예수님을 배척했어요. 고향에서 많은 사람들은 배척했어요. 예수님의 친족들이 있습니다. 예수님의 친족들은 예수님을 향하여 뭐라고 했습니까? 마가복음 삼 장을 보셔요. 예수님의 친족이 뭐라 했습니까? 저가 미쳤도다. 미치지 않고서야 어떻게 집을 떠나서 저런 일을 한단 말인가. 고향 사람들은 예수님을 미쳤다고 했습니다. 뿐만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이런 고난의 길을 갈 동안 제자들은 어떠했습니까? 예수님을 다 배척했어요. 그리고 자기 살고자 도망쳤습니다. 그 중에 가룟 유다는 예수님을 팔아버렸어요. 예수님은 사람들로부터 멸시와 천대를 받으며 배척받은 거예요. 요한복음 일 장 십일 절은 빛이 세상에 왔으되 세상 사람들은 그 빛을 알지 못하였고 저가 자기 땅에 오매 자기 백성들이 영접하지 아니하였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이렇게 예수님께서는 배척당하고 버림받았다는 것이, 사람들은 예수님을 귀하게 여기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세상 그 어떤 보석보다 더 귀하신 분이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우리 온 성도님들을 예수님을 가장 귀하게 여기십니까? 귀하게 여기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이것이 이사야가 전한 두 번째 예수님이 오시는 모습이었습니다. 이사야가 예언하기를 예수님은 사람들로부터 징벌받고 그 징벌의 모습이 마치 하나님께서 징벌하시는 심판받는 것으로 생각한다는 것이에요. 자, 본문 사 절의 말씀인데요. 함께 읽어봅니다. 그는 실로 우리의 질고를 지고 우리의 슬픔을 당하였거늘 우리는 생각하기를 그는 징벌을 받아 하나님께 맞으며 고난을 당한다 하였노라. 자, 본문 사 절에서는 이 질고 받으신 예수님의 모습을 보는데요. 이 질고라고 하는 것은 질병, 근심, 재난 이러한 것을 바로 질고라는 거예요. 즉 한마디로 말하면 육체적 고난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여러분, 육체적 고난이 어디에서부터 옵니까? 왜 우리가 질고를 당합니까? 그 질고 당함의 원인이 바로 죄, 죄악 때문이라는 거예요. 성경은 우리의 질고는 죄악 때문에 온다는 것입니다.
죄인된 오늘 우리들이야 질고받는 것이 당연하거니와 죄 없으신 예수님이 질고를 당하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오늘 저와 여러분 때문이라는 거예요. 특별히 오늘 성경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는 실로 우리의 질고를 지고 우리의 슬픔을 당하였거늘. 사람들은요, 아무리 원수라 할지라도 그 원수가 마지막 죽어가는 모습을 볼 때는 측은히 여깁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그 십자가 지시면서 십자가 형틀에 묶여서 참 죽어가는 그런 모습 앞에 사람들은 어때요? 멸시합니다. 침 뱉었습니다. 모욕을 줍니다. 예수님은 그렇게 죽음을 당하셨어요. 사람들에게 버림을 받는 거예요. 그런데 사람들에게만 버림받았습니까? 하나님에게도 버림을 받았어요. 왜 예수님께서 질고를 당하시나? 오늘 본문 오 절과 육 절 말씀 한번 보셔요. 함께 읽어봅니다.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안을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나의 허물, 나의 죄악 때문에 예수님께서 그러한 질고를 당하셨다는 거예요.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예수님은 나의 허물, 죄악 때문에 십자가 형틀에 죽으신 것이죠. 그렇게 그가 무도한 십자가를 예수님께서 담당하셨습니다. 죄의 심판은 무엇입니까? 지옥 형벌이에요. 지옥 형벌은 너무도 끔찍한 형벌입니다. 예수님께서 당하신 바로 그러한 질고, 십자가 고난은요, 지옥 형벌을 끝내는 일이었습니다. 우리의 허물, 죄악으로 고난당하신 예수님을 바라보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하나님께서는 왜 독생자를 이 땅에 보내셔서 그처럼 십자가의 형틀을, 극악한 그 십자가 형벌을 받게 되는 것입니까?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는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우리들이 멸망하지 않고 살 길을 마련하신 것이죠. 그 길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님은 멸망받는 오늘 우리들에게 찾아오셨어요. 그리고 십자가의 은혜로 내가 너를 용서하노라. 용서의 그 대속의 은혜를 우리에게 허락하시며 우리에게 찾아오셨습니다. 찾아오시는 예수님, 찾아오시는 예수님. 오늘 우리도 멸망 가운데 있는 영혼들을 향하여 찾아가야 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찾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강에서 보트를 타고요, 한 가족이 아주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강에서 보트를 타고 즐거운 시간을 보내는 거예요. 보트를 타고 즐거운 시간을 보냅니다. 아버지가 있습니다. 또 누가 있어요? 엄마가 있어요. 그리고 그 자녀들이 있습니다. 아주 즐거운 시간을 보내는 거예요. 그런데 이게 웬일입니까? 조금 있으면 폭포요, 폭포! 낭떠러지다 이 말입니다. 잠시 후면 폭포요, 낭떠러지요. 어떻게 해야 합니까? 여보시오, 여보시오. 지금 그렇게 웃고 즐길 때가 아니요. 얼마 지나지 않으면 낭떠러지요. 다 일가족이 몰살하게 될 상황이요. 여보시오, 어서 나오시오. 그 강에서 나오시오. 그 강에서 나오시오. 소식을 알려야 됩니까? 안 알려야 됩니까? 위험 앞에 그들을 구해내야 하는 것이죠. 여러분, 나에게는 천국이 있어요. 그런데 가족에게는, 우리 친구에게는, 우리 이웃에게는 여러분 천국이 없어요. 멸망을 향하여 가고 있어요. 깨닫지 못하고 있어요. 어떻게 해야 합니까? 알리고 전해야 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사랑한다면 그 영혼들을 구원해내야 하는 것이죠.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우리는 십자가의 사랑을 알고 그 십자가의 사랑을 전해야 합니다. 그들이 듣든지 아니 듣든지 십자가 구원의 복음을 저와 여러분이 전해야 하는 것이지. 한 주간 십자가 은혜를 깊이 경험하시고 주님을 깊이 만나시고 그로 인해서 이 한 주간 은혜 위에 서기를 바랍니다. 뿐만 아니라 멸망을 향하여 나아가는 저 불쌍한 영혼들을 위해서 기도하며 복음을 전하는 한 주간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